주제넘게 굴지 마. 아무것도 아닌 게. 하니를 안고 있던 세리의 뺨에 갑작스럽게 날아든 손바닥이 내리꽂혔습니다. 아무 말 없이 들이닥친 영은은 아이를 빼앗듯 안아들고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남겨진 세리는 말없이 무너졌습니다. 그날 밤 세리는 범수를 불렀습니다. 아무 말 없이 카페 구석 자리에 앉아있던 그녀는 범수가 들어서는 걸 보자 고개를 들었습니다. 범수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눈치챘습니다. 그녀의 뺨엔 아직도 붉은 자국이 선명했고 눈 밑엔 다 말라붙은 눈물 자국이 번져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에요? 하니는요? 세리는 입술을 꼭 깨물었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범수 씨, 우리 여기까지만 해요. 범수는 멍하니 세리를 바라보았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갑자기 왜 그래요, 세리 씨? 세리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손등으로 눈가를 훔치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니가 저 때문에 너무 힘들어졌어요. 교수님도 마찬가지고요. 교수님 옆에 있는 게 지금은 하니에게도 독이 되는 것 같아요. 범수는 그녀의 손을 붙잡으려 했지만 세리는 조용히 밀어냈습니다. 하니를 위해서라도 저는 물러나야 할 것 같아요. 그녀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한 방울씩 묵직하게 떨어졌습니다. 세리가 얼마나 힘들었으면 먼저 이별을 말했을까요? 정말 이 두 사람은 여기서 끝나는 것일까요? 그리고 이 사태를 지켜본 범수는 과연 어떤 결단을 내릴지 지금부터 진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날 오후는 평화로웠습니다. 독고 세리는 한 살배기 하니와 함께 담요를 깔고 앉아 따스한 햇살 아래 과일을 깎고 있었습니다. 하니는 아직 말을 못했지만 세리의 손끝을 따라 조용히 웃었고 그 미소 하나에 세리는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너는 웃는 게 제일 예뻐. 꼭 지켜주고 싶어. 그 말을 속으로 되뇌며 세리는 작은 포크로 과일 조각을 떠 하니의 입에 조심스럽게 가져다 댔습니다. 아이의 입꼬리가 살짝 올라갔고 세리는 가만히 아이의 손을 감쌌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날카로운 하이힐 소리가 들렸습니다. 멀리서부터 다가오는 그 소리에 세리는 무의식적으로 고개를 들었고 현관 앞에 익숙하면서도 차갑고 위압적인 실루엣이 서 있었습니다. 범수의 전처 나영은이었습니다. 예고도 없이 감정도 없이 나타난 그녀의 눈빛엔 싸늘함만이 가득했습니다.
애 데리러 왔어요. 말 그대로였습니다. 서론도 없이 설명도 없이. 세리는 당황했습니다. 지금 무슨 말씀이세요? 한이는 지금 여기서. 세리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영은이 쏘아붙입니다. 그냥 어디까지 하나 봐준 거예요. 애 맡겨달라고 한 적 없어요. 그리고 당신한테 키워달라고 부탁한 적도 없고요. 영은의 말투는 차디찼고 시선은 한이에게 꽂혀 있었습니다. 마치 자신의 소유물을 찾아온 사람처럼 세리는 몸을 일으켜 아이를 감싸 안고 영은 앞에 마주 섰습니다. 적어도 범수 씨랑 상의는 하셨어야죠. 이렇게 갑자기 와서 아이를 데려가는 건 아니죠. 영은은 코웃음을 쳤습니다. 그리고는 충격적인 행동을 했습니다. 그녀는 손을 들어 세리의 뺨을 후려쳤습니다. 찰싹! 그 소리는 거실을 가르며 울려 퍼졌고 세리의 얼굴이 한쪽으로 휘어졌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한이는 놀란 눈으로 두 여자를 번갈아 보았습니다. 주제넘게 굴지 마. 너 따위가 우리 딸한테 감정이입하지 말라고. 세리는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뺨은 얼얼하고 심장은 바닥으로 꺼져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손끝이 떨렸습니다. 무엇보다 한이의 당황한 표정이 더 가슴을 찢었습니다. 그렇게 한이는 세리의 품을 떨어져 나왔습니다. 억지로 끌고 가듯 영은은 아이를 안아들었습니다. 한이는 몸을 뒤척였고 세리를 향해 손을 뻗었지만 허공만을 붙잡았습니다. 세리는 그 자리에 무너졌습니다. 한이의 마지막 눈빛이 뇌리에 선명하게 박혔습니다. 눈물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머릿속은 회색빛 먹구름으로 가득 찼습니다. 제가 빠지면 다 괜찮아질까요? 밤이 되어서야 세리는 범수를 불렀습니다. 아무 말 없이 카페 구석 자리에 앉아있던 그녀는 범수가 들어서는 걸 보자 고개를 들었습니다. 범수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눈치챘습니다. 그녀의 뺨엔 아직도 붉은 자국이 선명했고 눈 밑엔 다 말라붙은 눈물 자국이 번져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에요? 한이는요? 세리는 입술을 물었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 여기까지 해요, 교수님. 무슨 말이에요, 세리 씨. 당신 옆에 있으면 저는 더 많은 걸 잃게 될 것 같아요. 한이도 당신도 저도 모두요. 범수는 그녀의 손을 잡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세리는 그 손을 밀어냈습니다. 제가 빠지면 조용해질 수도 있잖아요. 그게 모두를 위한 길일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녀는 이별을 말하면서도 시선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범수의 눈빛은 차갑게 얼어붙었습니다.
이별보다 더 무서운 건 자신이 지키고자 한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현실이었습니다. 한이를 빼앗아간 것도 모자라 세리에게 손찌검까지 한 영은. 그 순간 범수의 인내심은 바닥을 쳤습니다. 절대 용서 못해요. 이번엔 정말 끝장을 봐야겠어요. 범수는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말없이 핸드폰을 꺼내 무언가를 검색했습니다. 그는 곧바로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짧게 말했습니다. 장윤택 씨 댁 주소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영은과 약혼한 남자 장윤택은 국내 굴지의 대기업 장학그룹 계열사 부사장으로 성공한 커리어만큼이나 세간의 주목을 받는 인물이었습니다. 이미지 관리에 철저하고 체면과 품위를 생명처럼 여기는 재벌가 남자였죠. 무엇보다 사적인 일로 구설에 오르는 것을 극도로 꺼리는 사람이었습니다. 범수는 그런 윤택의 성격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윤택을 정면으로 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날 밤 범수는 어두운 정장을 입고 윤택의 고급 주택 앞에 섰습니다. 영은 약혼남의 집 앞 경비원이 경계하는 눈빛으로 다가왔지만 범수는 당당했습니다. 장윤택 씨를 뵈러 왔습니다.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나영은 씨의 전남편이라고 전해만 주세요. 잠시 후 범수는 윤택의 집 안으로 안내를 받았습니다. 넓은 거실 소파에 앉은 윤택은 범수를 향해 차가운 시선을 던졌습니다. 전남편이 이렇게 찾아온 건 또 무슨 일입니까? 범수는 자리에 앉지도 않고 곧장 입을 열었습니다. 장윤택 씨, 나영은 씨와 결혼하실 생각이십니까? 윤택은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그게 지금 당신과 무슨 상관입니까? 범수는 한 걸음 다가가며 목소리를 낮추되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 여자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계십니까? 자신의 딸을 버린 사람입니다. 한이를 낳고 미국으로 떠난 뒤 양육비는 단 한 번도 지급한 적 없고 연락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1년이 넘도록 한 번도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윤택은 눈썹을 찡그리며 듣고만 있었습니다. 범수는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어제 갑자기 찾아와 아무 말도 없이 아이를 데려갔습니다. 그것도 납치하듯이요. 그 자리에 있던 제 연인을 폭행까지 했습니다. 얼굴에 뺨 자국이 남았고 아이는 놀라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윤택은 점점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범수는 한 장의 사진을 꺼내 책상 위에 놓았습니다. 세리의 뺨이 붉게 부은 사진이었습니다. 이 사진 그리고 당시 이웃 주민들의 증언 모두 확보해 두었습니다. 당신이 결혼을 앞둔 사람이 이런 행동을 했다는 걸 세상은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당신의 약혼자가 이런 인물이라는 사실이 기사에 실리면 아마 당신 이름도 함께 나가겠죠? 윤택은 잠시 침묵하더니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지금 협박하시는 겁니까? 협박이라뇨. 사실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경고하는 겁니다. 한이는 제 아이입니다. 영은 씨는 아이를 키울 자격도 정당성도 없습니다. 한이를 돌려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이 모든 내용을 매스컴에 공개할 수밖에 없습니다. 범수는 윤택을 바라보며 마지막으로 목소리를 낮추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당신도 한이를 키울 준비는 되어 있습니까? 감정 하나로 덜컥 받아들이고선 책임지지도 못할 거라면 시작도 하지 마십시오. 이건 아이 인생이 걸린 문제입니다. 윤택은 아무 말 없이 정면을 응시하다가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범수가 집을 나선 직후 윤택은 소파에 그대로 주저앉았습니다. 숨을 고르려 했지만 가슴속 화는 점점 더 거세게 끓어올랐습니다. 남의 아이 문제로 골치 아픈 일에 휘말린 것도 짜증났지만 가장 화가 나는 건 아이를 데려오는 일에 사전 상의조차 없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게다가 폭력? 그 조용한 여자라는 인상이 무색하게 누군가의 뺨을 때렸다고? 윤택은 머리를 감싸주며 혼잣말했습니다. 무식하고 우악스럽기까지 해. 이런 여자인 줄 몰랐는데. 곧바로 핸드폰을 들어 영은에게 짧고 단호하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지금 당장 집으로 와. 할 말 있어. 그리고 얼마 뒤 문을 열고 들어온 영은. 윤택은 그녀를 보자마자 소리를 질렀습니다. 너 지금 내가 무슨 일을 벌인 건지 알아? 네 딸을 상의도 없이 데려와. 거기다 폭력까지 썼다고. 영은은 당황한 얼굴로 눈을 깜빡였습니다. 당연히 약혼자가 자신의 편을 들어주고 아이를 쉽게 데려올 수 있을 거라 생각했던 그녀에게 윤택의 반응은 전혀 예상 밖이었죠. 윤택은 눈썹을 찌푸린 채 말을 이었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 피 섞인 아이 키울 생각 없어. 네가 내 재력 믿고 그 애 데려오려는 거라면 착각하지 마. 우리 결혼 이야기하면서 아이 얘기 나온 적 있었어? 한 번도 없었지? 그걸 너 혼자 결정했다고. 영은은 입을 꾹 다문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입술은 파르르 떨렸고 심장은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믿었던 윤택의 차가운 태도에 정신이 아득해진 영은. 그게 아니고 그 여자가 너무 끼어들길래 하니가 다른 여자 손에 있는 게 미치도록 보기 싫었어요. 윤택은 탁자 위에 물컵을 쾅 내려치며 분노했습니다. 그냥 그게 변명이 돼? 넌 지금 우리 집안 전체를 망신시킬 뻔한 거야. 이 결혼 다시 생각해봐야겠어. 그 말에 영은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곧바로 무릎을 꿇으며 눈물을 떨구었습니다. 미안해요. 제가 생각이 짧았어요. 하니가 너무 보고 싶었고 저도 감정이 격해서 그만. 정말 죄송해요. 윤택은 팔짱을 낀 채 차갑게 그녀를 내려다보았습니다. 한참의 침묵 끝에 고개를 돌렸습니다. 내일 당장 하니 돌려놔. 더는 내 이름 앞에서 이런 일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 해. 영은은 떨리는 입술로 겨우 대답했습니다. 알겠어요. 내일 바로 돌려보낼게요. 그녀는 무겁게 몸을 일으켜 현관으로 향했습니다. 윤택은 그 모습을 한 번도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발걸음은 지독히도 무거웠고 고개는 깊게 숙여져 있었습니다. 이제야 자신이 저지른 일이 얼마나 큰 실수였는지를 그녀는 비로소 실감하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영은은 범수에게 전화를 걸어 말했습니다. 하니 데려가. 내가 잘못했어. 범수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대답했습니다. 좋아. 근데 세리도 같이 갈 거야. 네가 그 사람한테 사과부터 해야 하니까. 범수 옆에 있던 세리는 처음엔 고개를 저었습니다. 다시는 마주하고 싶지 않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범수의 간절한 설득 끝에 결국 함께 나가기로 했습니다. 다음 날 조용한 카페 구석, 세리와 함께 나타난 범수를 본 영은은 자리에서 움찔했습니다. 자신이 지은 죄가 있어서였을까요? 눈도 제대로 마주치지 못했습니다. 범수는 자리에 앉자마자 단호하게 입을 열었습니다. 애 멋대로 데려간 거, 그리고 세리한테 손찌검한 거 사과해. 지금. 영은은 세리를 향해 눈도 제대로 마주치지 못한 채 조용히 말했습니다. 때린 거 미안해요. 내가 너무 감정적으로 굴었어요. 세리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범수는 다시 냉정하게 말을 이었습니다.
오늘부로 너랑 나 완전히 끝이야. 우리 앞에 다시 나타나지 마. 세리나 하니한테 또 한 번이라도 손 떼면 그땐 내 약혼자 찾아가서 얘기할 거니까 그렇게 알아. 영은은 그 말에 고개를 숙였습니다. 범수의 태도는 이전과는 달리 한치의 미련도 없었고 오직 단호함만이 느껴졌습니다. 차가운 말투 속에 담긴 결별 선언. 영은의 눈가에는 후회와 서운함이 뒤섞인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그 자리를 조용히 떠났습니다. 그날 밤 범수는 혼자 술 한 잔 앞에 놓고 긴 생각에 빠졌습니다. 어떻게 이렇게까지 왔을까? 왜 소중한 사람을 또다시 상처 주게 된 걸까? 지켜주겠다고 약속했던 사람을 결국 혼자 울게 했다는 자책이 마음을 찔렀습니다. 세리는 아무 말 없이 자신을 감싸주었고 하니를 위해 그 어떤 희생도 감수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녀가 혼자서 맞았고 혼자서 아이까지 빼앗겼고 결국 그 아픔을 안고 자신을 떠나겠다고 고개를 숙이던 그날의 모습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범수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이제는 말로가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사랑은 말이 아니라 책임이라는 걸 세리에게 꼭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세리의 집 앞. 세리는 초췌한 얼굴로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문 앞에 서 있는 범수를 보는 순간 눈동자가 미세하게 흔들렸습니다. 범수는 한참을 말없이 서 있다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세리야, 그동안 너무 미안했다. 너한테 그런 일이 생기도록 둔 내가 정말 잘못했어. 그날 널 울게 한 것도 널 지켜주지 못한 것도 내 평생 두고두고 후회할 일이야. 세리는 아무 말 없이 눈을 내리깔았습니다. 범수는 그녀에게 한 발 더 다가섰습니다. 다시는 그런 일 겪게 하지 않을게. 다시는 이 손 놓지 않을 거야. 너도 하니도 이제 내 전부야. 그러니까 다시 나한테 와줘. 세리의 어깨가 조용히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참아왔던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그리고 말없이 조심스레 범수의 품에 안겼습니다. 저도 너무 무서웠어요. 교수님이 저를 진짜로 떠날까봐. 당신이 나 때문에 더 힘들어질까봐. 범수는 세리를 더 꼭 끌어안으며 말했습니다. 그럴수록 더 붙잡아야 하는 거야. 우린 이제 누구한테도 흔들리지 말자. 서로를 감싸 안은 두 사람. 하니를 다시 품에 안고 한동안 잃었던 웃음을 되찾은 세리의 얼굴에는 따스한 기운이 번졌습니다.
이제 더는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아도 됩니다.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두 사람은 조금 늦게 만난 사랑이기에 더 소중하게, 더 단단하게 사랑하기로 했습니다. 세 사람 앞에 펼쳐질 새로운 나날이 더욱 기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